복합문화공간 국가어항. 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아, 국가어항으로 가야지. 요트 마리나가 유명한 수산항. 해돋이가 일품인 남애항. 관광레저 식문화를 이끌어가는 대포항. 수산항. 해양수산부의 아름다운 어항개발 사업으로 새롭게 변신한 수산항. 요트 클럽하우스와 마리나 시설을 갖추고 한눈에 많은 요트들이 계류되어 있어. 외국 어느 항구에 온 느낌마저 들죠? 청정한 동해바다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어. 남애항. 해양수산부와 한국어촌어항공단은 현재 전국 백십오 개의 국가어항을 지정하여 수산업 기능과 더불어 아름다운 어항 조성, 어촌 마리나역 어항 육성 사업과 레저, 관광, 문화 기능을 겸비한 특화 어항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 남애항 전망대에서 보면 항구를 붉게 물들이는 일출 해돋이가 최고의 명소로 유명하지. 방파제를 이어주는 연육교 옆으로 해수욕을 즐기고 국가어항은 어민의 삶의 터전이자 방문객에게는 낭만과 추억을 선사하는 친수 문화 공간이야. 이쁜 돌고래 조형물로 공원을 조성했어. 대포항. 대포항은 싱싱한 해산물과 다양한 볼거리로 대포항 전망대와 바다 향기로를 따라 둘러보고 저녁에는 해상분수와 보도육교 야경도 함께 감상할 수 있어. 국가어항의 다기능을 담당하며 관광, 레저, 식문화를 이끌어가고 있어. 우리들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국가어항이었습니다.